안녕하세요. 송도 이동 주민자치회 감사 황하
문병석입니다.
먼저 이천이십일 년 전반기 송도 이동 주민자치회 운영 업무에 대한 감사 보고를 하겠습니다. 송도 이동 주민자치회 위원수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이십삼 명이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현재 이십칠 명입니다. 제반서류 관련 정기회의 및 운영회의, 민관협력회의, 임시회의, 분과회의 자료 및 회의록이 잘 정리 보관되어 있으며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운영 관련 운영일지, 강사 및 수강생 관련 서류 관리가 적절함을 보고 드립니다.
송도 이동 주민자치회 전반기 회계 업무에 대한 감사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민자치회 수입, 지출 등 회계에 대한 감사를 실시한 결과 별다른 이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다만 개선사항으로는 주민자치회 위원의 부족으로 사십 세 미만 위원을 삼십오 퍼센트 확보해야 하나 한 분도 없는 실정입니다. 이 부분이 개선이 필요합니다. 이상 이천이십일 년 전반기 송도 이동 주민자치회 감사 보고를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